구독 꾹, 알람 설정 딸깍.
안녕하세요. 나다운티비의 나다운입니다. 오늘은 로엠이라는 게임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게임은 횡스크롤 알피지로 무려 일 인 개발이라고 해요. 어비스라는 개발사에서 개발이 되었습니다. 처음 게임을 접속하게 되면 전사, 궁수, 마법사로 세 개의 직업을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사실 마법사 병이 있기 때문에 마법사로 선택을 했습니다. 캐릭터들이 도트형이라 귀엽고 약간 메이플스토리 느낌이 나더라고요. 게임을 생성하고 접속하게 되면 튜토리얼을 친절하게 해줍니다. 스토리가 워낙 탄탄한지라 나오는 엔피씨의 개성이 다들 뛰어났어요. 알피지 게임답게 고유 패시브부터 삼 차 스킬까지 있고요. 메인 퀘스트와 서브 퀘스트도 존재합니다. 여기는 출석 보상을 하루씩 하는 게 아니라 접속 시간에 따라 보상을 해주더라고요. 장비는 레벨업, 강화, 승급, 장비 증폭까지 세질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해요. 퀘스트를 클릭하면 자동 사냥과 자동 퀘스트 진행이 되지만 자동 사냥의 기능을 다양하게 하려면 수동으로 진행해야 해요. 처음에는 간단하게 기본 공격으로 몬스터를 잡지만 수동 사냥으로 일정 몬스터를 처치하게 되면 점점 기능이 업그레이드 돼요. 스킬도 사용할 수 있고 물약으로 치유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일정 등급이 나오지 않는 장비들을 강화 재료로 사용해서 강화도 해주고요. 장비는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특히 방어구에서요. 방어구의 테마와 속성을 세트로 맞추면 세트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세트로 맞추는 건 필수고요. 해당 직업에 따라 알맞은 테마와 속성을 선택하면 됩니다. 또 사냥을 하다가 올가미를 얻을 수 있는데 이 올가미를 이용해서 필드의 몬스터를 펫으로 포획할 수 있어요. 몬스터를 포획할 때마다 추가 효과는 랜덤이기 때문에 한 번 포획하는 것이 아닌 여러 번 포획해서 펫의 추가 효과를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 펫을 대표로 설정을 하지 않아도 보유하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펫을 보유하는 건 필수인 것 같아요. 또 몬스터를 사냥하면 몬스터 도감을 채울 수 있어요. 전투 능력치가 오르기 때문에 퀘스트를 깨면서 채우는 건 필수예요. 그리고 몬스터를 잡으면 해당 몬스터의 영혼석이 간간이 드롭되는데 이 영혼석을 흡수하면 다양한 능력을 추가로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몬스터를 잡다 보면 필드 몬스터가 나와요. 보통의 몬스터보다 크기 때문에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또 필드를 보면 다른 유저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플레이어가 아닌 컴퓨터예요. 친구가 되면 무조건 파티를 받고 친구를 안 하면 랜덤으로 파티를 결성할 수 있어요. 거절받는 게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친구를 하려면 아이템이 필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친구를 걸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로엠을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세계관이 참 탄탄하고 그래픽도 귀여운 게임이에요. 퀘스트를 깨면서 아, 이 게임을 만들기 위해 엄청 노력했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알피지답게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만족스러운 게임이었답니다. 특히 방어구의 세트 기능이 마음에 들었어요. 장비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골라 입는 재미도 있었고요. 아쉬운 점은 장비 착용에 따라 캐릭터가 달라졌으면 했어요. 나중에 요정 장비로 맞췄는데 캐릭터가 입으면 굉장히 귀여울 것 같았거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